이거 알파 베타를 할 때 알파 곱하기 베타 구해서 하는데 뭐냐면 거침없는 계산을 요구하는 거야. 거침없는 계산을. 자, 지수에 로그가 있으면 절대 못 푸는 거야. 그죠? 양쪽에 로그 매겨서 내리는 거야. 됐어? 알았어? 뭐든지 그래. 지수에 로그가 있으면 양쪽 로그를 매겨. 뭘 매길까? 보이지? 로그 2를 매기는 거야, 여기. 자, 좌변에도 로그를 붙이고 우변에도 로그 2를 붙이는 경우는 괜찮지, 그죠? 됐어? 그럼 어떻게 돼? 이게 얘가 통으로 내려가지? 지수가 내려가니까. 그럼 로그 2 곱하기 로그 2란 말이야? 무슨 얘기야? 로그 2의 x가 내려가고 로그 2의 x는 자, 로그 2를 붙였으니까 얘는 더하기로 떨어지지? 곱하기는. 그 뭐가 돼? 4 플러스 로그 2의 3의 x의 3 여기까지. 괜찮아? 계산 팍팍팍. 그지? 더하기 빼기 하려고 이건 거 아니니까. 수. 그럼 뭐가 돼? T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4는 0. 4, 1은 4, 맞불. 괜찮지? 수. T 원위치 시키면 로그 2의 x가 그렇지 4가 되고 로그 2의 x가 마1. 자, 보세요. x는 뭐라고? 2의 4승. 됐어? 2의 4승은 x. 그 다음에 2의 마이너스 1승은 x. 원위치 올라가면 지수, 떨어지면 로그. 올라가. 2의 4승은 x. 그래서 답이 x는 2의 4승이 있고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2의 3승 이렇게 되겠네. 답은 8.